자, 일단 팩들 다 들어왔고요. 금카 팩도 들어왔죠. 이거 싹 정리하고 갈까? 정리하고 들어갑시다. 재물이다 생각하고 어, 빠친코 바로 가보죠. 일단 무난하게 이게 멈춘다고 해서 지가 안 멈추더라고. 십일, 아, B등급. 일 포인트는 생각보다 포인트가 잘 나오더라 이거. 어, 포인트가 이십 퍼센트 확률인데 잘 되는 것 같고. 아닌가, 원하는데 멈추는 건가? 이걸 잘 모르겠네. 음, 십삼, C등급. 와, C등급 세 개. C등, 오, 야, 왜 이렇게 안 나오는데? 야, 너무 안 나오는데? 구, 구면은 몇 등, 몇 등급? A등급. 와, A등급 처음 받았는데? 오늘도 개같이 멸망인가? 십일, B등급. 어? 아니다, 나 높구나. 오, S등급. 오, S등급 나왔다. 어, 그래. 이렇게 나와줬어야지. 그래. 십. 십이면은 B등급. 와, B등급 너무 많이 나오는데? 십일. 십일이면 B등급. 라스트. 어, 왜 이렇게 안 나오죠? 또 십일. 와, 미쳤다. 와, 개같이 멸망. S등급 하나 나옴. 상자 세 개. 선수팩 그냥 잡다한 거 여러 개. 일단은 잡다한 거 좀 까봅시다. 어, 너무 안 떴어. B, S 하나 나오고 A 하나 나오고 다 그거지? 잠깐만. 부스케츠 이억 칠천. 스바로스님 팔로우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오, 이억 칠천 나쁘지 않아요. 새로 오신 분들은 팔로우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. 오, 야, 바, 방탄 왜 이렇게 잘 나와? 과르디올라 일억 구천, 발로텔리 일억 팔천구백까지. 지금 얼마 나왔는지는 뭐 편집자가 계산을 해줄 거기 때문에. 이비에스 삼카 십 번 누구죠? 또 부스케츠야? 부스케츠 삼카 육억 천. 라스트 두 장까지. 오, 괜찮은데? 아닌가? 괜찮아 보이는 건가 괜찮은 건가를 모르겠네. 이 정도면은 괜찮지 않나? 어, 그냥 무난하다. 선수팩은 그냥 무난하네요. 어? 백십짜리 떠도 좋아요. 여기 누구죠? 피코 은카 이억 칠천.
은카팩 삼카. 와, 진짜 웃음밖에 나오지 않는걸. 칠억에서 칠십억? 어, 이거 좀 괜찮겠는데? 팔억. 어, 이거 망했는데? 야, 이거 빠친코를 진짜 잘 뜨는 거 아니면은 하면 안 되겠는데요? 롤이다. 롤 구십구 번 누구죠? 누군지도 모르겠네. 와, 얘가 이억, 잠깐만. 이게 귀속 같은데? 앞만 봐도. 아, 아닌데? 아니라고? 이게 왜 아니죠? 와, 진짜 무섭다. 십만 원 썼죠? 아, 이제 사만 구천 원 썼지? 클로세스키? 야, 진짜 미쳤다. 와, 이렇게 해서 얼마 나왔으려나? 한 이십억? 체감상 한 삼십억 나온 것 같은데? 이거 까보겠습니다. 삼억 두 개에 칠백이 카? 쉣, 이것도 뭐 마일리지도. 시참이요? 예, 시참은 잠시만요. 지금 아직 까고 있는 게 있어가지고. 칠천백만 원. <clears throat> 삼억.